잠깐만요. 음... 으이, 약간. 생사와 관련된 쪽에 속하시지 않을까 싶어요. 음... 좀. 돌아가신 분들? 음... 과 관련되지 않았을까라고 유추는 해봅니다. 네. 아니면 형사님? 음. 의사? 응급실. <laughs> 오 맞을 것. 네. 두분다 맞습니다. 의사입니다. 의사. 어. 어. 근데 어. 장 의사예요. 어. 장례지도사라고 합니다. 와. 어. 네. 어. 어. 오 <요>